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홍철기입니다. 삼척 북한 목선 침투 문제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국방부를 넘어서 청와대가 거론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서 심층 분석을 위해서 박창훈 정치부장, 우동균 기자 두 명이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주말이랑 비교해서 뭔가 더 진행된 이야기가 있나요?
뭐 지금 현재 이와 관련돼서는 계속해서 의혹과 그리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게 유월 십오일 날 이 삼척에서 이 북한 어선이 발견된 이후로 그냥 적당히 넘어가는 그런 사건인 건가 하고 많은 국민들께서 안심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건데, 알고 보니까 이 군과 청와대 등등이 모두가 나서가지고 정말 이 정권이 어떻게든 욕은 먹기 싫으니까 이것을 뭔가 은폐하려고 했다, 이것을 뭔가 감추려고 했다, 지금 이런 의혹 투성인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확인한 보도에 따르면은 이번에 그 해경과 이 군이 이제 뭔가 그 상황 보고라는 그런 보고서를 저희가 또 이번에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핫라인으로 또 별도로 청와대에 보고했다는 사실이 알려져가지고 저희가 이 부분을 또 자료를 보면서 이야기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료 한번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사건 당시에 해경이 이제 상황 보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 보고서를 저희가 일일 뉴스를 통해서도 언급드린 바가 있는데, 이것과 별도로 핫라인이 있다고 합니다. 핫라인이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또 따로 보고를 했다는 것이 이번에 추가적으로 확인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청와대가 뭔가 이 브리핑 이 과정에서도 군에서 브리핑하거나 뭐 할 때도 뒤에서 지켜봤다는 거 아닙니까? 묵묵부답하면서 지켜봤다는 건데 점점 이 개입의 정황이 지금 드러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북한 어선 귀순 과정을 처음부터 상세히 보고를 받았음에도 묵인한 거 아니냐라는 내용이 있고요. 오전 일곱 시 팔 분에 핫라인을 통해서 청와대 보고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척항에 북한 배가 계류되어 있어 삼척 파출소에서 현장 확인 중에 있다라고 이제 답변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일 분 뒤에 바로 보고를 했습니다. 일 분 뒤에 어떤 보고를 했냐면요.
네,
이제 동해 북한 선박 추정 발견 보고라 해가지고 이것을 청와대 국정상황실, 그리고 국가위기관리센터, 그 다음에 국정원 상황실 등에다가 일괄적으로 이제 다 전달했다는 거예요.
네, 음,
내용이 이렇습니다. 삼척항 방파제에서 북한 어선이 일일이 신고자에 의해 발견됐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상황 보고를 이제 전파하는 상황이 있었던 건데, 지금 뭔가 일찌감치 청와대는 상황을 인지하고 있었다라는 것이 여기서 아주 농후하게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충격적인 소식이 나온 게 뭐냐면요. 이날 그 사건이 터졌던 십오일 오전에 합참 그 지하벙커에서 군 수뇌부들이 회의를 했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그러면은 충분히 이야기를 다 알고 있었겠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왜냐면은 이미 그 상황 보고서에 따르면은 삼척항으로 들어왔다, 접안을 했다라는 내용이 다 들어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파도도 약했고, 그러니까 자기들은 뭐 레이더가 어쩌고 이런 말하지만은 알고 보니까 파도도 별거 없었고 이런 거였는데, 그러면은 이 합참 지하벙커에서 충분한 논의가 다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관련된 언급을 일도 하지 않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것 때문에 지금 은폐다, 그리고 뭔가 숨기려고 했다라는 것이 결국 국민들 사이에서 제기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여기서 다 나오는 겁니다.
네. 근데 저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이미 이렇게 상황 보고서에 보면 청와대, 뭐 총리실, 국정원 뭐 다 보고된 걸로 돼 있어요. 상황 전파를 된 걸로 돼 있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수뇌부가 지금 얘기하신 대로 회의도 했고, 그 얘기는 뭐냐면 모든 내용을 다 알고 있고, 이게 무슨 뭐 전투가 벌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사람이 많은 것도 아니고, 배가 큰 것도 아니고, 조사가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냥 경찰에 가서 쓱 보면 배에 뭐가 있는지 다 나오고, 사람 몇 명인지 네 명밖에 안 되니까, 자, 이름 뭐예요? 예? 나이 몇 살? 뭐 어디 살아요? 이런 거 기초조사하고, 그럼 뭐 국정원에서 오든 해군에서 오든 어디서 와서 넘겨가지고 그 사람 합동신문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절차, 기본적인 절차를 지켜야 되는데 전혀 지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수뇌부 회의를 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사건을 어떻게든 은폐하고 축소하고, 그리고 이거를 두리뭉실하게 넘어가기 위한 회의를 한 게 아닌가. 이거에 대해서 대책을 논의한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하면 은폐해볼까. 그런데 민간인이 먼저 발견하다 보니 은폐할 수가 없어져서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언론에 브리핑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 어떠한 조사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두 명은 벌써 북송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자체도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최근에 보면은 뭐 그 동해 엔엘엘을 넘어온 또 지난 주말에 넘어온 어선의 경우도 따로 조사 안 하고 그냥 그쪽에서 알아서 넘어간다고 그러니까 그냥 넘겨보낸 걸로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니까요.
저는 굉장히 궁금한 게요. 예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그 엔에스씨를 소집을 하면서 벙커에서 회의를 한다고 그랬을 때 좌파 언론들이 엄청나게 조롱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보면 목선에 네 명이 자칭 어부라는 사람들 네 명이 넘어온 것 같고 벙커에서 회의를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내가 하면 로맨스고 네가 하면 불륜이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벙커에서 제가 봤을 때는 저희 뭐 조찬 모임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어, 이게 만약에 안 들켰으면 과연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까요? 자기들이 먼저?
지금 현재
그럴 수 있겠네요.
절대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이 청와대가 발뺌을 하는 뉘앙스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자료화면이 있는데요. 저희가 또 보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제 입장을 전달한 건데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입니다. 군이 국민들께 사건의 정확한 경위와 함께 경계태세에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을 정확히 보고드리지 못했다. 이게 말이죠. 결국 뭐냐면은 군에게 지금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와대는 도의적인 책임만 있고 어, 이게 결정적으로 군에서 뭔가 하자가 있었던 것이지 않느냐.
그러네요. 이, 이 문장만 보면 딱히 도의적인 책임이 있다는 느낌도 전혀 들지가 않는데요?
그,
그냥 군이 잘못했어. 이, 이렇게 나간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
그러니까 청와대 관계자에서는 뭐 도의적인 뭐 그런 걸 언급했다는 대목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청와대 대변인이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군이 뭐 국민들께 경위를 제대로 보고드리지 못한 것 같다라면서 마치 자기들이 관찰자의 입장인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과연 이 사람들이 관찰만 하는 그런 입장이었을까?
아, 예.
자료화면을 또 다시 보겠습니다. 이 십오 일 당시에 사건이 터졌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 해경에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근데 군에서도 이와 관련돼서 별도로 이제 현황 발표를 준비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당시에 청와대 국가안보실에서 이 군의 별도 발표를 만류했다라는 지금 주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군이 직접 이것을 발표하게 되면은 경계작전 실패 논란도 생길 뿐더러 남북 군사합의가 해상 경계를 느슨하게 만들었다라는 많은 국민들의 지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올 것을 우려해서 뭔가 이 발표를 만류했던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이 여기서 드러났던 것이고요. 또 이 십칠 일 은폐 논란 브리핑이 또 있지 않았습니까? 이 군에서 했던 이제 브리핑 과정에서 지금 현재 드러난 진실과는 매우 다른 그때 주장을 했었던 건데 이때도 청와대가 깊숙하게 개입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청와대가 단순히 뭐 관찰한 입장이 아니라 이런 군의 중대한 발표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뭐 발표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수정하고 뭐 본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군의 입장과 청와대 입장이 모순이 생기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청와대 입장에서는 이런 군의 발표에 대해서 언급을 할 수밖에 없는, 뭔가 푸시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건데 어쨌든 그 과정에서 개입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실제로 이 해당 브리핑을 보면은 이 어선 발견 위치, 이게 진짜 논쟁이 됐던 건데 삼척항 인근이라고 발표를 했었던 거군요. 그러면 청와대가 삼척항 인근이라고 발표하는 이 상황까지도 모두 인지를 하고 있었는데 청와대가 모를 일이었을까? 실제로는 삼척항 인근이 아니라 아예 삼척항 방파제에 접안을 했던 그 진실이 있는 건데 청와대가 이 경계작전 실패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것이 마치 그냥 사소한 사건인 것처럼 축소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냐, 진실과 약간 다른 발표를 뻔뻔스럽게 기자들 앞에서 했던 건데 그것이 과연 청와대가 모르고 했겠느냐. 그리고 심지어 뭐 몇몇 발표에서는 청와대 행정관이 뒤에서 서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번 상황은 보통 넘어갈 상황이 아니다. 뭐 이제 뭐 두 명은 남고 두 명은 뭐 지금 북으로 갔다고 하지만은 그걸 떠나가지고 이것은 저희가 반드시 짚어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지금 자유한국당도 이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려고 하고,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자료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 오전에 오찬 당시 사진인데요. 문재인과 정경두가 육이오 참전 전우들을 모시고 오찬을 하는 건데 참 뻔뻔스러운 두 사람의 모습이라서 제가 이렇게 사진을 좀 가지고 왔고요. 자유한국당에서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 동해 일 함대와 그리고 삼척에 있는 이십삼 사단에 대해서 현장 점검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국방부가 거절을 했습니다. 국방부 차원의 합동조사를 실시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장병들의 군사 대비 태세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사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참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심지어 차후에 국회 국방위원회 차원에서 오는 거는 받아들일 수 있다. 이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우동균 기자가 이제 전체적인 이야기에 대해서 뭐 벙커도 갔다 오고 뭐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이미 국방부에서 모든 걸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니까 마치 남의 일인 것처럼 무슨 새로 조사를 한다, 뭐 이런 거죠 지금.
그렇죠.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미 지금 우동균 기자가 앞에서 말한 대로 이미 그날 오전에 합참에선 국방부 장관, 합참의장 이런 군 수뇌부가 모두 모여가지고 이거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를 했고 그 내용이 분명히 청와대로 보고가 됐을 겁니다. 아직 청와대로 보고됐다는 내용은 없지만 청와대로 분명히 보고됐을 거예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 문재인부터 시작해서 이 지휘체계부터 시작해서 이 정보기관 이런 데 다 알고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상조사를 못하게 한다? 이게 독재국가가 아니면 이게 뭡니까? 심지어 문재인의 경우에 예전에 노크 귀순 때 그 철책선 앞에까지 갔었지 않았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 그 당시에 이명박 정부가 안 막지 않았습니까? 간다 그래서 막았다면 얼마나 뭐라 그랬겠습니까? 그런 걸 보면서 어, 이런 것들이 참 이게 과연 이게 나라인가? 그리고 이게 독재국가가 아닌가? 이게 과연 정상적인 민주주의 국가에서 벌어질 수 없는 일을 이렇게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하지만 자유한국당에서는 이거에 굴하지 않고 오늘 이제 동해에 있는 일함대 사령부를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나경원 원내대표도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철규 의원도 보이고요. 이제 지역구 의원인데요. 하지만 여기에서 해군 관계자가 막아서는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계급이 대령으로 보이거든요.
대령으로 보이는데요. 네, 그러니까 보면 함대 사령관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때 뭐 참모장이나 누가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막고 있는 건가요, 저게?
야, 국,
예, 지금 못 들어가게 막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대단하네요, 아주.
대한민국 국회의원 한 네 명이 지금 왔는데 대령 수준에서,
아니, 이건 단순히 국회의원이 방문이 아니거든요. 이게 해군이 경계 실패한 것에 대해서 진상조사를 하고 문제점이 뭔지 파악하기 위해서 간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와 원내 지도부거든요. 그리고 그런데 지금 못 들어가게 한다? 이게 사건을 은폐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축소하고?
아니 이게 선군 정치도 아니고요. 어떻게 이렇게 그 대한민국 국민들이 뽑은 국회의원들을 이렇게 문전박대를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건 본인들 스스로 잘못된 부분이 있고 캥기는 부분이 있어서 은폐하고 이거를 축소하기 위해서 증거를 조작하는 과정에서 오면 안 된다, 이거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런 게 아니라면 당당하고 떳떳하게 공개를 하고 정확하게 뭐 상황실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보여주고, 뭐 티오디라든지 아니면 해군의 레이더 기록이라든지 해군 함정의 운항 기록들 이런 것들 다 공개를 해야 돼요. 해양경찰에서는 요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협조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나경원 원내대표 그리고 뭐 김정재 의원 그리고 정양석 의원 뒤에 이제 윤종필 의원도 보이는데요. 해양경찰청 이제 에서 나와서 브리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경찰은 하는데 군부대는 안 한다?
네.
본인들이 잘못한 게 있으면 질타를 받겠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브리핑을 다 한 거고, 이게 맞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정상적이고 이게 맞는 절차고 이게 민주주의 국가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서 말이 안 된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대목에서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게요. 그 앞서 노크귀순에 대한 언급도 잠깐 했습니다만은 문재인 당시에 그 통합, 민주통합당인가요?
네.
그 대선 후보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노크귀순 사건이 터지고 나서 그 해당 방문을 했고 정권에서 그거에 대해서 전혀 제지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가가지고 무슨 말을 했냐면요. 이렇게 안보 허술한 새누리 정권 이런 데는 대한민국을 맡길 수 없다. 이런 발언을 했거든요.
되게 뻔뻔스러운 거죠.
지금 이거를 그대로 돌이켜서 해석하면은 이런 문재인 정권, 이런 민주당 정권의 안보를 맡길 수 없다. 똑같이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노크귀순 사건 당시에는 이 여당이었던 새누리당 내부에서도 굉장히 비판적으로 또 군에게 질타를 하고 지적을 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지금 보십시오. 이 사건 터지고 나서 도대체 민주당이 뭘 했습니까? 민주당 지금 묵묵부답이지 않습니까? 논평 하나 시원하게 내는 거 없고요. 지금 뭐 군과 해경에 대해서 뭐 잘못했다. 너희들 이거는 시정했어야 됐다. 이렇게 지금 따끔하게 지적을 하는 의원을 지금 제대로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말 이 집권 세력들이 정권 유지에만 지금 혈안이 돼가지고 안보가 지금 이렇게 개판이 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고 본인들이 과거에 했던 그런 발언들에 대해서 전혀 지금 기억이 안 나는지 이렇게 무책임하고 어처구니없는 태도를 일관하는 게 너무 안타까울 따름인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자유한국당도 막고 그리고 국민도 막고 이게 이제 과연 지금 군과 정부가 이게 지금 뭐 하는 건지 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네티즌들의 반응을 한번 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료화면을 보시면요. 미사일을 미사일이라 부르지 못하고, 자, 간첩선을 간첩선이라 부르지 못하는 빨갱이 정부.
아, 미사일은 우리가 이제 보통 발사체라고 대신 하던가 단도라고 하던가 뭐, 뭐 그렇죠.
예. 예. 아, 예.
예.
뭐, 뭐 불교 신도도 아니고 불상이라고도 하고, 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댓글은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다. 남 탓하고 거짓말하고 위조하고 선동하고 사기치고 조작하고 손대는 건 다 말아처먹고 가는 때마다 개망신당하고 국제왕따, 살림은 거덜내고 물가는 널뛰게 하고 쌀값 집값은 따블 때리고 날이면 날마다 불나고 사고나고 적폐청산 한답시고 캐캐 묵은 거 끄집어내서 이간질하고 싸움 붙이고 입만 열면 북한 타령, 속셈은 노벨상, 그냥 물러나라. 이젠 씹는 것도 턱 아프다.
거의 뭐 대하 서사시 수준인데요.
근데 이 얼만큼 분노가 심하면 이런 댓글을 달았겠어요.
사실 아무 이슈에나 갖다 붙여도 딱딱 맞는 그런 수준입니다.
거기다가 이 공감과 비공감의 그 숫자를 봐도 천사십칠 대 구입니다.
압도적이네요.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죠. 이게 뭐 속이 꽉 찬 남자도 아니고 구십구 점 구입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다음 댓글 읽어드리면요. 모든 배후에는 군의 입을 막고 사태를 은폐 조작하려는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있고 그 뒤에는 반역자 문재인이 있다. 군은 국민의 이름으로 군의 명예를 더럽히는 청와대의 반역 세력을 소탕하고 명예를 회복하라. 제가 아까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뭐 나와서 그 자유한국당 의원들을 막은 사람들에게 제발 좀 군인답게 행동하라 이렇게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기도 보면 오백구십 대 삼입니다. 뭐 구십구 점 구죠? 뭐 이런 것처럼 국민들이 이제는 분노가 이제 임계점을 다다른 것 같아요.
아, 부글부글하죠.
터지기 직전인 것 같아요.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보가 무너지면 국가가 무너집니다. 북한 눈치 보느라 급급하는 수준을 넘어서 사실을 숨기고 왜곡하는 정부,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총선에서든 거리에서든 진짜 민의를 보여줘야 합니다. 구독, 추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